안녕하세요. 먹고 여행하는 부부 먹행부부입니다. 천구백칠십칠 년부터 지금까지 오직 한우만을 고집해온 정통 한우 전문점. 그런데 이 집에서 진짜 유명한 건 따로 있습니다. 바로 하루 백 그릇 한정 판매하는 갈비탕. 한우보다 갈비탕이 먼저 매진되는 집. 궁금하시죠? 이곳은 강남역과 양재역 사이 서초 뱅뱅사거리에 위치한 버드나무집입니다. 아침 열한 시 오픈 전부터 줄을 서는 곳이라 서둘렀는데 운 좋게 바로 착석할 수 있었어요. 뚝배기 사이즈부터 충격이에요. 커다란 뚝배기에 갈비가 산더미처럼 수북히 쌓여 있고 밥공기 뚜껑마저 귀여운 소품처럼 보여요. 지금 이 갈비탕 얼마로 보이시나요? 무려 삼만 이천 원입니다. 일반 갈비탕을 두 그릇 합친 것 같은 양인데 가격도 딱 두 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숟가락이 안 들어갈 정도로 갈비가 빽빽하게 쌓여 있어서 숟가락 말고 삽이 필요할 정도예요. 갈비 개수는 대충 열 개 이상은 되는 것 같은데 사실 이 정도면 세는 게 무의미하죠. 갈비는 큰 대자가 아니라 한 손으로 뜯기 좋게 작게 잘라져 있는데 이 작은 뼈에 살이 꽤 묵직하게 붙어 있어요. 그리고 갈비 사이에 조용히 존재감을 뽐내는 무 한 덩어리. 얇은 무가 아니라 거의 돌덩이 사이즈인데 국물에 오래 푹 익어서 젓가락으로만 살짝 눌러도 사르르 무너질 정도예요. 국물도 한번 먹어보면 반합니다. 맑지만 진하고 담백하지만 묵직한 맛. 한우뼈에서만 나올 수 있는 고소하고 깊은 풍미가 있어요. 갈비를 손으로 잡고 뜯어보려 했는데 에궁, 생각보다 한 번에 똑 발라지지가 않아요. 고기도 크다 보니까 한 입에 먹기에도 좀 어려워서 가위와 집게를 요청했어요. 다 자르지도 못했는데 벌써 수북히 쌓이고 뚝배기에는 아직도 이렇게 갈비가 남아있어요. 살점 하나 집어서 겨자소스 묻혀서 한 입. 역시 한우 갈비답게 부드럽고 특유의 고소함도 있어요. 가끔 살코기가 아닌 부위도 섞여 있는데 쫄깃쫄깃해서 씹는 재미도 있더라고요. 먹다 보니 뚝배기 안에 숨어있는 당면을 발견했어요. 갈비탕에 당면 없으면 서운하잖아요. 다행히 물지 않았고 양도 적당해서 좋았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아직 밥을 말기도 전에 배가 거의 찼어요. 고기만 먹었는데 위가 이미 포화 상태예요. 그래도 입으론 배부르다면서 손은 멈추지가 않네요. 아, 멈출 수 없는 이유 또 있어요. 이 집 반찬도 한몫합니다. 상추 겉절이, 깍두기, 고추 무침, 오징어 젓갈, 동치미까지 깔끔한 구성에 하나같이 간이 세지 않아서 갈비탕이랑 정말 잘 어울려요. 특히 느끼해질 타이밍에 동치미 국물을 들이키면 진짜 개운함이 폭발합니다. 그렇게 반찬과 함께 결국 뚝배기 바닥까지 싹 비었습니다.
버드나무집 갈비탕, 가격은 센 편이지만 한 입 먹어보면 납득이 가는 맛이에요. 하루 백 그릇 한정 판매로 포장은 불가하니 기회가 되신다면 꼭 매장에서 드셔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다음에도 진짜 맛있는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